왼쪽만 왼쪽만.
뒤 봐야 돼, 뒤에. 뒤 봐야 돼, 뒤에. 하나 보내.
건우야 메이드.
잘 들어봤어.
아, 여기. 그렇지.
야, 씨. 아, 재경이 진짜 높다.
나이스 다미.
영철이 형 이지 메이드.
뒤. 야, 하이로 이용해, 하이로 좀. 그렇지. 어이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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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까비.
Top 보고, top 봐야지. High. High, high. 그렇지.
어, 파울 어디 아니야? 파울 어디 아니야? 하프골.
안쪽 봐. 손, 손, 손 나와, 손 나와, 손.
하야 하야 말 왼쪽 발.
뒤로.
가비 가비. 트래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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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래블. 하이 하나. 하이 잡어. 야, 우리 박스.
뒤조심. 득점차. 포지션 포지션.
발 왼쪽 스크린 발.
공준아, 공준아, 거기 잡지 마. 좁아 좁아.
카운트 카운트.
나갈게 나갈게 나갈게.
수비한다 수비한다. 정기 good. 짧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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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.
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 왜 뚫려줘? 건우야, 체인지. 건우야, 바꾸자.
저기 두 개다, 저기 두 개.
카운트 카운트.
나갈게 나갈게 나갈게.
수비한다 수비한다. 정기 good. 짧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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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.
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 왜 뚫려줘? 건우야, 체인지. 건우야, 바꾸자.
이호건 이기려고 나간다. 아직 아직.
전투 안 들어.
시작 시작.
네.
보고 있어. 이거 보고 있어. 나 그냥.
넘어왔잖아.
아니야, 안 넘어왔어, 안 넘어왔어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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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왔대. 미안, 미안, 미안.
넘어왔어.
다시 다시 미안, 미안.
오케이, 오케이. 4초에 할게요.
오른 땡기 준비해. 오른 땡기 준비해. 나이스.
나이스 팀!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수비 좋아요, 수비 좋아요.
내리고 하이 하이.
좋아요. 잡아야 돼.
오케이.
아유.
네이비 네이비.
더 와. 좁잖아. 와줘.
날개 나간다 날개.
다 가줘, 가줘, 가줘. 원, 원해 너.
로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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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컬.
아, 근데 진짜 너무 많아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아, 너무 가운데로 가운데.
나갈게요, 나갈게요, 나갈게요. 여기 여기. 뒤에 뒤에. 하이 하이 하이.
내가 나랑 이거 할까?
한번 실수 알았는데.
야, 나 진짜 엉망이야.
야, 7분.